어, 다음 문제 또 질문 중에서 이십일 번 문제인데 아마 모양을 봤을 때는 아까 그 문제도 마찬가지인데 앞에 이십삼 번 문제인가 했던 앞서 나온 문제도 마찬가지고 교과서 같은 느낌이 듭니다. 그 교과서 문제인 것 같기도 한데 일단은 문제를 풀겠습니다. 이십일 번 x 네제곱의 계수가 일인 사 차 다항식 네제곱의 계수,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입니다. 그 다음에 피 일, 일을 집어넣었더니 일이 나왔고 이를 집어넣었더니 이가 나왔고 삼을 집어넣었더니 삼이 나왔고 사를 집어넣었더니 사가 나왔습니다. 딱 모양이 간단하게 딱 모양이 나옵니다. 결국 뭐냐, 피엑스는 요것도 일도 이도 삼도 사도 집어넣으면은 일 차항까지는 다 제로가 돼야 되고 상수항이 그 대입한 값만큼 나온다는 거죠. 그러면 이렇게 모양을 만들면 됩니다. 엑스 마이너스 일에 엑스 마이너스 이에 다 영이 될 수 있는 값을 하나씩 집어넣어주고 플러스 x 하면은 피엑스가 만들어지는 거죠. 그럼 일 집어넣으면은 영 되고 일 나오고 이 집어넣으면은 영 되고 이 나오고 삼 집어넣으면은 영 되고 삼 나오고 사 집어넣으면은 영 되고 사 나오고 끝났죠. 그럼 결국 뭐냐? 피 오를 이제 넣으면 됩니다. 어, 오 빼기 일에 오 빼기 이에 오 빼기 삼에 오 빼기 사 더하기 오가 되겠죠. 그래서 사에 삼에 이에 일 하고 플러스 오가 됩니다. 그러면 육, 사, 이십사, 이십구 이렇게 답이 나옵니다. 맞죠? 삼, 이, 육, 사, 이십사 맞죠? 요즘 곱하기 잘 안돼서 이십구가 됩니다. 끝.